남해 쪽빛바다. 저 멀리서 바람이 파도를 타고 봄소식을 전해온다.
Pray you'll be our eyes and watch us where we go.
바람이 파도를 간지리듯 바람에 몸을 맡긴 생명들이 날마다 조금씩 여물어 간다.
Times when we don't know, let this be our prayer.
가을인가 했더니 겨울이 왔고 겨울인가 싶더니 어느새 저만치 봄이 쭈삣거리며 기웃거리고 있다.
Lead us to
지난 가을 파종한 다랭이 논의 마늘밭도 바람이 말하는 봄의 기억에 귀 기울이고 있다.
guide us with your where we'll be safe.
다랭이 논을 잠시 머물렀던 바람이 다시 갈 길을 서두른다. 시간의 법칙은 바다에도 어김없이 왔다. 따뜻한 훈풍 덕택에 포구는 생기가 돈다. 바다는 기억할 것이다. 혹독했던 지난 겨울의 외로움과 그리움을.
I will arise and go now.
어쩌면 외로움과 그리움의 파도가 출렁거릴 때마다 저 바다는 봄을 기다렸는지도 모른다.
With low sounds by the shore, while I stand on the roadway.
이제 바다도 봄의 여신의 부드러운 옷깃이 스치면 기억할 것이다.
I hear it.
한 점 바람에도 가슴이 설레이는 시간의 기억을.